안녕하세요, 미녀예요. 현재 촬영시간 십일월 이십이일 여섯 시 십구 분을 지나고 있고요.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죠. 각설하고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고 시작할게요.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십일월 이십일일 바로 어제였는데요. 비트코인 캐시 사십 퍼센트 수익이고요. 어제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아이오에스티 바로 반등 나오면서 팔 퍼센트 수익, 중장기 매집 종목으로 잡아드린 이더리움 이십 퍼센트 수익까지 단 세 종목만으로 누적 육십팔 퍼센트 수익 챙겨간 시장이에요. 정보방에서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딱 여러분들께서 제 말만 믿고 정보방 들어오셨다면 백 퍼센트 똑같이 챙길 수 있었던 수익들이었어요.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단기 폭등쏠 코인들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다같이 수익 이어가고 있고요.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는 제가 직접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 이번 기회의 시장에서 확실한 수익 챙겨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해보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에이브예요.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신 분들이 이미 수익 든든히 챙겨가고 있는 종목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직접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이유, 이미 사십 퍼센트대에서 한번 분할 익절한 종목이지만 추가 폭등 타점 나와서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세요. 우선 에이브 일봉 차트로 보았을 때 올해 칠월경 저점부터 이미 형성된 전형적인 parallel 채널을 따라 꾸준한 상승을 이어왔어요. 채널의 하단선과 상단선 사이에서 꾸준한 상승과 하락을 하면서 현재의 자리까지 온 모습이고요. 이달 초 채널 아래쪽으로 이탈하는 모습이 잠깐 나오는 듯 했지만 정확하게 백이십일 장기 이동 평균선에 안착하면서 채널 중단선 위쪽까지 단기 폭등이 나왔어요. 그만큼 현재 에이브에서 형성된 parallel 채널의 지지 및 저항이 매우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참고로 에이브는 시가총액이 무려 삼 점 오조 원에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인데 이렇게 꾸준하게 채널 안쪽에서 흐름이 나왔다는 것은 절대로 개미들의 물량만으로는 일어날 수가 없어요. 세력들의 손길이 꾸준하게 닿으면서 영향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 거고요. 그렇게 이달 초 채널 중단부를 넘어 상단선까지 상승이 나왔지만 약간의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현재는 정확하게 채널 하단선과 육십 일 중기 이평선에 지지를 받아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닥은 매우 견고하고 위쪽으로는 채널 중단부와 상단부까지 시원하게 열려있는 상황이에요. 따라서 현재 에이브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다시금 채널 중단부까지의 단기 반등이 단숨에 나올 거고요. 이전에 쌓인 엄청난 양의 거래량들을 세력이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채널 상단부를 넘어 넘어서는 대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아주 매력적인 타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미 정보방에 계신 분들에게는 추가 매도 타점 싹 다 공유해드렸어요. 아직 매도 타점 못 받으신 분들은 빠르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정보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비트가 매일매일 신고점 갱신하고 있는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는 이렇게 대폭등 쏠 알트코인들 미리 매집해두어야 나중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지면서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왔을 때 시장 졸업할 수 있는 거예요. 말씀드렸듯이 대폭등 안 쏜 알트코인들 실시간 타점들은 정보방에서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빠르게 입장해보시고요. 십 원 한 장 안 받으니까요. 무료로 들어와서 진짜 급등 쏘는지 안 쏘는지 구경만이라도 해보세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에이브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